제30회 순천 시민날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28번 순천 시민이 하나 되는 자리. 글로벌 문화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하는 의료 순천.
이에 우리는 시민헌장을 마련하여 이 땅을 더욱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고장으로 만들 것을 다짐한다.
순천 시민의 상 남수현. 귀하께서는 대한민국과 순천시의 양궁 대표 선수로 2024년 파리올림픽에 출전하여 우리 모두의 가슴에 빛나는 황금빛 메달을 안겨주었습니다.
안녕들 하셨습니까?
자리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룡면장 이형금입니다. 제30회 순천 시민의 날을 맞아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나오셔서 서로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서로 부대끼면서 하는 행사 너무 좋습니다. 특히 우리 해룡면 많은 음식 준비해 오면서 우리 해룡면 주민들이 단합된 모습 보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해룡면 화이팅! 순천시 화이팅!
우와! 어떻게 오셨어요?
시민의 날 행사가 있다 해서 이렇게 짬을 내서 왔습니다. 30회 순천 시민의 날 행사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룡면장 이형금입니다. 제30회 순천 시민의 날을 맞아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나오셔서 서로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서로 부대끼면서 하는 행사 너무 좋습니다. 특히 우리 해룡면 많은 음식 준비해 오면서 우리 해룡면 주민들이 단합된 모습 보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해룡면 화이팅! 순천시 화이팅!
우와! 어떻게 오셨어요?
시민의 날 행사가 있다 해서 이렇게 짬을 내서 왔습니다. 30회 순천 시민의 날 행사 화이팅! 화이팅!
왕조도 왕조이도.
음정 박자 리듬의 30점, 가창력 30점, 가사 전달력 20점, 표현력 10점, 무대 매너 10점.
네, 매실 하나 드릴게요. 기다려 드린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뽑아라.
저는 순천문화재단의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김병준입니다.
우리는 그냥 구경하련다 하고 계시면 안 되지.
순천시민 화이팅!
자,
참석해보니 어떤가요?
너무너무나 흥겨운 잔치고요. 이런 무대가 계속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보완사항은 있는가요?
더 좀 순천 시민한테 모든 사람들 더 많은 홍보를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 어떤 체육회 활동과 같이 이렇게 접목하는 프로그램들 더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축구나 배구나 그리고 또 뭐 씨름 더 나아가서 같이 줄다리기, 줄넘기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순천 시민을 맞이해서 모두 순천 시민 화이팅!
순천.
이제 한 줄이 올라왔어요.
매년 참석해 보셨나요?
아니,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벌써 힘들어요?
네, 못하다가 오늘 모처럼 그 시민의 날 행사를 한다고 와봤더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줄은 몰랐네요.
아니 이래가지고 어떻게 시민의 날 우리 장기자랑까지 박수 치시겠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니 순천시 우리 어르신들이 바라보는 세상하고 다릅니다.
우리 순천 시민들 화이팅!
우리 친구들이 바라보는 아름다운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작은 것이 많아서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샤랄랄랄랄랄.